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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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카메라 보시고 앞에 어깨. 신랑님 살짝 입맞춤 가능한가요? 네, 맞아요. 그대로 살짝 목 쪽으로 조금 당겨와 보세요. 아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한번 해볼까요, 오늘만? 네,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그리고 엄지 영준 미소 한번, 아버님도 미소 한번, 아버님 미소 좋습니다.
저를 봤지?
하나, 둘. 자, 빨리 조금 마무리할게요. 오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임정현과 신부 최재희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을 알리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존중을 담아서 신랑 신부 맞절.
따뜻한 봄날의 주말, 귀한 시간을 내어 자리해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제이를 처음 만난 날 제이의 미모에 정신이 혼미해져 지갑 한 번 잃어버린 적 없던 제가 카페에 이어폰을 놓고 오고 밥을 두 공기씩 먹는 제가 파스타를 남겼습니다. 처음 만난 그날의 그 설렘 평생 간직하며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또 서로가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이를 통해 더욱 깊은 사랑을 키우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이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는 사려 깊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함께 있으면 어느 때보다 밝게 웃고 해맑아지는 제 모습에 나도 평생 이 사람의 곁을 환하게 밝혀주리라 결심했습니다. 내일이 더 빛나는 멋진 남편이 될 수 있도록 기쁨도 고민도 함께 나누며 항상 그의 편에서 힘이 되어주겠습니다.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표현을 아끼지 않는 따뜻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을 감사하며 늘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을 주는 남편과 아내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신랑 임정현,
신부 최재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저희 아이들의 혼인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신랑 임정현 군과 신부 최재희 양이 저와 여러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서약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영원히 변치 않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바라면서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양가대표 임종춘.
이렇게 아버님의 소원 선언과 함께 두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가 됐습니다. 네, 다음은 새롭게 하나가 된 두 사람을 위해서 신부 아버님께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전해주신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처음 해보는 일이라 무척 긴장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신랑 임정현 군의 장인 최석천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양보해 주신 사돈 어른께 감사드립니다. 저보다 연배도 있으시고 특히 주량에서 대적이 불가하여 제 몫이 될 수밖에 없긴 했습니다.
오월의 주말 많은 개인 일정을 뒤로 하시고 두 사람을 축복을 위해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가 두 사람에게 덕담을 전하는 자리입니다만 정현군을 처음 만난 후 일 년이 넘는 시간을 함께하며 나누었던 소소한 대화와 서로에게 보여주었던 모습 속에서 이미 많은 생각들이 전해지고 공유되었으리라 여겨집니다. 이에 축사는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으로 대신할까 합니다. 작년 십이월 사돈 네 분을 처음 만날 무척 춥고 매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돈 어른과 제가 건물 밖 한자리에서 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색할 수밖에 없는 자리였지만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이내 훈훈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옆에는 흡연구역이라 써있더군요. 음. 흡연구역이라고 써있더군요. <laughs> 그날 이후 제이 결혼이 실감나지 않을 정도로 매우 원만하고 어려움 없이 오늘 이 자리에 이르게 해주신 사돈 네 분의 깊은 배려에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참석해주신 제 가족, 친지, 그리고 귀하게 모신 지인분들께는 앞으로 두고 두고 감사 인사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제 시댁 친지, 지인분들께는 이 자리에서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 듯합니다. 인연을 맺게 되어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앞으로 제이 오늘까지 정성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 주시고 칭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위, 후배, 동료, 선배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이 든든한 원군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한 가지, 축구 동호회 여러분, 이제 홀몸이 아닙니다. 운동 중 안전사고 없도록 거친 몸싸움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제이 직장 상사, 동료, 후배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이 우리카드 입사 후 제가 일 년 만에 플래티넘 회원이 될 정도로 열심히 우리카드 애용하고 있습니다. 달달한 신혼생활을 위해 정시퇴근 부탁드립니다. 하객 여러분들도 우리카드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또한 오늘까지 제이와 함께한 학교 동창, 동아리, 동료 등 친구들 고맙습니다. 대부분 저와 만나본 친구들인데 앞으로도 부모가 대신할 수 없는 부분에서 서로서로 많은 힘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제 얘기를 끝내면 너무 식사 준비 시간이 너무 촉박할 듯 합니다. 뭐 설익은 스테이크를 드셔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사람에게 한 가지만 전하겠습니다. 제 조부모께서 두 분 모두 구십오 세까지 장수하셨습니다. 건강체질이라는 더없이 귀한 혼수를 두 분께서 제이에게 남기셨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제가 결혼할 때 선친께서 작은 선물과 편지 한 장을 전해주셨습니다. 제 집사람이 그 편지를 담아 액자에 보관하고 있고 이것이 그 편지입니다. 이게 그 편지입니다. 행복의 방정식, 너와 나의 다짐. 살아가는 동안 서로의 사고에서 그 어떤 상충이 생겨도 감정에 쏠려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기를 자제하여 숨 한 번 크게 쉬고 한 발만 뒤로 물러서서 상대의 입지를 헤아려 보려는 마음의 여유를 갖는다. 십 년 어느 날 아버지 당부. 중요한 것은 상대가 물러서면 나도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상대 눈높이를 맞춰주려는 배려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에도 유효기간이 있다 합니다. 연애, 신혼, 중년, 노년의 사랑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 모습에 맞게 눈높이를 맞춰가면 사랑의 새로운 유효기간이 생겨날 겁니다. 그것을 위해 많은 얘기하십시오. 다만 바꿀 수 없는 과거에 집착하여 잘잘못을 따지는 대화는 하지 마십시오. 바꿀 수 있고 새롭게 만들 수 있는 미래를 위한 대화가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여의도에서 태어났고 여의도에서 제이의 인생을 출발하는 최재희와 그의 배우자 임정현 군에게 힘찬 격려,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 정현아, 재희야, 결혼 축하한다!
그토록 바라던 시간이 왔어요. 모든 사람들 축복에 사랑의 서약을 하고 있죠.
세월이 흘러서 병들고 지칠 때 지금처럼 내 곁에서 서로 위로해 줄 수 있나요? 함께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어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우리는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함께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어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우리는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형부 언니 결혼 축하드립니다. 사랑해.
안녕하십니까. 신랑 임정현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축복해 주시기 위해 귀한 시간 내주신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는 건 저와 제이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웃는 모습이 예쁜 제이와 평생 웃음으로 가득 찬 결혼 생활하며 결혼 장려 커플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어렸을 때부터 엉뚱하고 말도 안 듣고 그리고 다른 집 애들, 애들보다 많이 먹어 키우기 정말 힘드셨죠. 그래도 항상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덕분에 세상에서 가장 예쁜 신부 제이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엔 결혼하면 신부 부모님보다 신랑 부모님들이 더 서운해한다고 하는데 그런 서운한 마음 들지 않도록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의 은혜 제이와 함께 두 배로 더 공경하고 보답하며 결혼 생활하겠습니다. 바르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장인 장모님, 제이를 사랑 가득하고 화목한 가정에서 키워주셔 정말 감사합니다. 제이를 만난 것도 축복이지만 장인 장모님 같은 존경할 수 있는 어른을 모시게 된 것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집안의 사위가 된 만큼 사위를 넘어 아들처럼 느껴지도록 살갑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집 딸이 시집은 참 잘 갔어 라는 소리를 귀가 닳도록 듣게 사랑 가득한 가정 만들어 보겠습니다. 흔쾌히 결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야, 평생을 약속하는 오늘 우리가 서로 진실되게 사랑하고 있다는 걸 느껴. 널 만나지 못했다면 영영 사랑이란 걸 몰랐을 거야. 나에게 사랑을 가르쳐줘서 정말 고마워. 사랑하면 서로 닮아간다는데 <clears throat> 지난 이 년간 예쁘고 착하고 똑똑한 너를 만나 내 자신도 인격적으로 많이 성장했음을 느껴. 나도 언제나 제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 함께 성장해 나가는 부부가 되도록 하자. 오늘부터 내 인생의 목표는 최재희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야. 힘든 일, 기쁜 일, 함께하는 모든 날들을 추억으로 만들며 오늘 이 마음 평생 간직하며 행복하게 살아보자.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두 사람에게 너무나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두 사람 지금 마음 변치 말고 이대로 행복하게.
아이들 어머님도 같이 쭉 내려와 주세요. 우리 한 칸 더 내려갈까요? 제이 어, 좋습니다. 들어갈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Got all these moments and feelings I can't describe. I'm going crazy, replaying them in my mind. Misunderstandings and damages to my pride. Knock me off my balance, I'm falling from cloud nine. But this ain't feeling right. We don't have to fight, you know. We could let it go, yeah. We could let the bygones just be bygones. We don't have to dwell on it. Just put a smile on. If you wanna know how much I love you, it's enough to leave all of this behind us.